안녕하세요, 현철입니다.
누가 그래요?
오늘은 우리 집에 김장을 했네요.
그래서 착한 저거 산다고 그랬더니 다 죽이니까 사지 말라.
이 김치로 어, 올 겨울에 와이프하고 둘이 열심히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런데
놈들 잘 키우는 해먹먹은 못 키우니까 놈들 못, 못 키우는 꽃은 내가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
김장을 저하고 와이프 둘이서 합니다. 다른 거는 안 넣어요.
에?
다른 게 뭐냐고요? 우리나라에는 김치 종류가 참 많죠. 배추김치라도 뭐 서울식이 있고 전라도식이 있고 경상도식이 있는데요. 그 중에 저는 하나가 더 있습니다. 우리 집식, 우리 집만 있는 김치. 이게 뭐냐고요? 저희는 젓갈을 안 넣어요. 젓갈을 넣으면 그 젓갈 그 냄새 때문에 제가 안 먹어요. 어릴 때부터 어 저희 집안이 그렇게 젓갈을 안 넣고 김치를 담다 보니까 저도 그 아직, 아직도 젓갈을 안 넣, 안 넣습니다. 그래서 김장을 하면 주위 누구한테 선뜻 김치 먹어봐 소리 하기가 조금 그래요. 근데 김치찌개를 끓이면 진짜 맛있습니다. 깔끔하고요. 지금은 이제 무김치에서 하려고 제가 이렇게 쓸고 이제 와이프가 간하고 있는 건데요. 지금 쓰는 거는 이제 배추김치 양념에 들어갈 무를 채치는 겁니다. 이렇게 힘든 거는 제가 하고 쉬운 거는 옆에서 와이프가 하고요. 그래서 우리는 김치 둘이 담습니다. <laughs> 자, 칼질 잘하죠? 저 칼이 인절미 쓰는 칼인데요. 제가 저걸로 칼을 이렇게 쓰다 보니까 습관이 돼서 저 칼로 이렇게 여러 가지를 많이 씁니다. 잘하죠? <laughs> 이렇게 배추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뿌리 꽁다리라고 그러죠. 그거를 따야 되잖아요. 그 붙어 있으니까. 그거 정리를 해서 옆에서 와이프가 같이 한다고 하는데 칼이 왔다 갔다 하니까 불안, 불안해서 저 혼자 한다고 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배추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 그냥 누구 주장 안 할 거고 와이프랑 둘이 먹을 거니까 조금 했습니다.
이제 이걸 다 따고 나면 양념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칼질은 참 멋지게 했는데 이렇게 붙었어요. <laughs> 생채가 사이가 좋아서 붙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걸 띄고, 띄고요. 이제 고춧가루 뿌리고, 이게 고춧가루를 뿌려줘야 양념하고 잘 생채가 붙는다 그러네요. 이 고춧가루를 안 주면, 안 뿌리면 이렇게 겉돈다 그러죠. 잘 화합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소금은 저희는 이제 먹을 거, 저 떡을 때도 저 간수 뺀 걸 사용하는데 보통 한 삼, 사 년 된 걸 씁니다. 그렇게 막 싸, 싸놓고 쓰는데 지금 이거, 이거는 저희들이 먹으려고 한 이십 년 된 거예요. 그 소금이 좀 단맛이 나오더라고요. 간수가 쫙 빠지니까. 그래서 그 소금을 쓰고요. 양념도 젓갈이 안 들어가니까 찹쌀풀을 쓴다고 그러죠. 찹쌀에다가 그 북어대가리 넣고 막 디포리 넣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고아갖고 육수 내서 그렇게 합니다.
이쪽, 이쪽, 미나리 있는 쪽을 싹 건져. 많을 것 같아, 나는.
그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그건 무슨 맛이야? 그렇게 하는데 저는 젓갈 넣은 게 오히려 더 맛이 안, 입에 안 맞습니다. 근데 오늘 요걸로 딱 간을 봤는데 아우 진짜 맛있어요.
여기서 하나 일단
내가 하니까 더 맛있겠죠. <laughs>
나도 좀 많을 것 같아.
자, 열심히 이제 버무리겠습니다. 양념에 이제 파도 넣고 이것저것 넣어가면서 열심히 버무릴 건데요. 지금 와이프가 양념에다가 파도 넣고 소금도 넣고 막 이것저것 넣고 있죠. 저는 이제 통에 남은 양념 정리하고 있고요. 요거는 어쩌니게 갈은 마늘입니다. 어쩌니게 제가 열심히 갈았습니다. 마늘. 그 방앗간에 가서 양념을 갈아 갖고 오면 젓갈이 들어가서 <laughs> 방앗간에 가서 마늘을 안 갈아와요. 집에서 갑니다. <laughs> 이 동영상 보신 분도 입도 희한하다고 하지 마시고요. <laughs> 제 입맛이 그러니까 이해하시고. <laughs> 아, 염려스럽네. <laughs> 이제 양념을 열심히 버무려서 이제 혼합을 해가지고요, 배추에다가 어, 근데 이 맛 보면 젓갈 넣은 김치를 만 먹다가 젓갈 안 넣은 거 맛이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한번 와서 저희 거 김치 맛 한번 보세요. 나는 기가 막히게 맛있는데 일부러 어떤 분들은 와서 김치 좀 달라는 분도 있어요. 젓갈은 많이 넣는 집인데 깔끔한 거 한번 먹고 싶다 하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그분은 내가 오면 내가 드리는데, 이 동영상 보시는 분들 한번 오세요. 제가 드릴게. 많이는 안 담았습니다. 이 통으로 배추김치 세 통, 무김치 두 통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 그거 갖고 뭐 하냐고? <laughs> 김장은 아니고 김치죠. 근데 저희 둘이 먹을 거니까 충분합니다.
충분합니다, 이것도.
이것만 가지고 뭐 김치찌개도 해먹고 뭐 이것저것 다 해먹어요. 충분해요, 둘이 먹기는. 이렇게 하, 배추잎 하나를 따서 먹어봤는데요. 이제 배추에 양념 버무리기 전에 제 입에는 진짜 맛있어요. <laughs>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버무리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는 쪽파, 파 종류하고요. 파하고 그 다음에 그 마늘, 생강은 좀 많이 넣는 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많이 먹는 편이에요. 뭐 다른 집들도 많이 드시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마늘, 생강, 파 종류는 좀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이제 열심히 버무려서 이제 겨울 식량 하겠습니다. <laughs> 김장하시면서 손이 필요하면 연락 주세요. 제가 가서 열심히 담아 드릴게요. <laughs> 무료로. 돈 달라고 안 할게요. 저는 젓갈 넣은 김치를 안 먹으니까 젓갈 넣고 담으시는 분들은 제가 김치 먹을 걱정 안 해도 됩니다. <laughs> 궁금하죠? 이게 김치가 그 이렇게 익잖아요. 이게 숙성이 되는 거잖아요. 익으면 그거를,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거를 내년에 김치찌개를 끓이면은요, 그 젓갈이 없으니까 맛이 깔끔합니다. 그 맛집들에 보면 맛집, 맛집에 가서 김치, 김치찌개를 먹으면 아, 맛있다 하는 집들 있잖아요. 그 비법이 젓갈이 안 넣고 김치를 담근대요. 이거는 제가 어, 식당 하는 지인한테 들은 얘기예요. 제가 김치를 젓갈 안 넣고 담근다 해서 하는 소리가 아니라, 그 식당 하시는 분이, 김치찌개 전문점 하시는 분이 저한테 이게 했던 얘기예요. 저는 젓갈 넣은 거 안 먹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냐. 근데 저는 식당 할 일은 없으니까요. 이제 떡집 그만두면 이제 안 할 겁니다. 아무것도 그냥 노를 겁니다. 이제 나이도 있고 또 몸도 힘들고, 한 십 년만 더 젊었으면 떡집 한 십 년 더 앞으로 더 하겠죠. 근데 아유, 이제 그만할래요. 일도 진짜 징하게 많이 했네요. 저 이거 양념 배추에 버무리는 거 보면 처음 하는 것 같지 않죠? 잘하죠? 예, 해마다 김장 때마다 제가 이렇게 버무렸습니다. 어, 와이프하고 살면서 제일 처음 김장이요. 우리가 첫 신혼 살, 살림을 대구에서 시작했는데, 어, 대구에서 그 십이월 이십사일 날 그때 눈 왔었습니다. 그때 김장했었어요, 저희가. <laughs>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이제 애들은 커서 다 나가고 또 이제 와이프하고 둘이 살아요. 이게 제 이의 신혼이라고 그러죠. 나이 먹으면. 처음에는 참 쓸쓸하더라고요. 근데 괜찮아요. 이제는 같이 이렇게 둘이 지내다 보니까 오히려 편합니다.
이제 배추김치 다 담고 이제 무김치 담아야죠. 여기에 보면 무청이 없죠. 입, 입, 입도 참 진짜 멋 같죠. 무청이 들어가면 또 안 먹어요, 제가. <laughs> 그래서 무청을 빼고 담습니다. 무 잎을 다 빼요. 그래서 저렇게 무만 담습니다.
무 생각을 좀 되네.
참 잎도 아니죠. <laughs> 그래도 저는 좋아한답니다.
내가 다
중요한 건 뭐 나만 맛있게 먹으면 되죠 뭐. 근데 이거 익으면은요 진짜 맛있어요. 무는 익어야 맛있죠. 아, 벌써 침 넘어가네요. <laughs> 이렇게 이제 무 김치까지 담고, 어, 올해 김장은 이걸로 끝입니다. 이제 옆에서 와이프가 고춧가루와 소금 이렇게 등 양념 등을 이렇게 주죠. 저는 주면 버무리기만 합니다. 아, 근데 이게 버무리는 게 여, 여자분들 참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남자분들은 우리 여성분들한테 잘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김, 김장해주고 이렇게 힘들고 하는 거 남자들은 먹기만 하잖아요.
아니야, 뜨세요.
그 남자들이 잘해야 할 것 같아. 근데 저 욕하지 마세요 이런 소리 한다고. 그래서 저는 열심히 이렇게 합니다.
조금 더 줘야 돼.
근데 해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요리를 좋아해서 요리하는 걸 좋아해서 이것저것 이렇게 하는데 요리도요 해버렸다는 게 더럽디다.
아니야? 괜찮아?
그래서 라면도 그 순수한 그 라면 그렇게 안 끓이고 저는 이것저것 막 여러 가지로 해서 담습니다.
먹으면
그래서 이렇게 라면도 끓여서 먹고요.
다 넣어도 다 넣으라고요?
이렇게 와이프가 김장할 때 이렇게 도와주고, 그 신혼 때부터 이렇게 같이 했어요.
나중에 맛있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김치 익으면 특히나 무 국물이 시원합니다.
이건 익어야지.
그 뭐냐 그 순대국집에 가면 깍두기 국물이 시원하죠.
음, 네네, 이건 익어야 돼.
이게 그래요. 참 시원합니다. 나중에 맛보고 싶으신 분은 연락하고 댓글 달고, 아니면
여기는 무라 설탕을 조금 넣었으면 얘네들이 배추는 설탕
제 거 유튜브 잘 뒤집으면 저는 전화번호 오픈해 놨습니다. 전화 주고 오세요. 제가 김치 맛보여 드릴게요.
조금 더요?
<laughs>
아주머니 추가로.
아, 추가.
응? 하나 더 됐지?
Devolverò un milione di euro a Regina Margherita per sostenere le cure dei bambini. Ma non basta. Lo voglio fare pubblicamente perché mi sono resa conto di aver commesso un errore di comunicazione.
라고 뒤늦게 기부 의사를 밝혔습니다.
얘하고 얘하고 두 개 모자랄까? 그릇이?
어, 너무, 어, 모자라.
너무?
어, 너무.
일단 그러면 야부터 담아.
통 하나 지금 없어?
있어. 이게 야에 어차피 두 개 담아야 되니까 얘 하나 담아.
하지만 영향력이 있던 인플루언서였던 만큼 그녀의 논란은 쉽게 사그라지지 않았고 이탈리아 총리까지 선행을 위장해 수익을 챙기는 사람은 인플루언서라고 할 수 없다 라고 그녀를 맹비난했는데요.
Facendo da eco al design o addirittura promuovendo carissimi panettoni con i quali si fa credere che si farà beneficenza.
이후 이탈리아 당국은 부정확한 상업 광고 혐의로 페라니에게는 약 십오억 원, 제과업체에게는 약 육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 또한 페라니는 모델로 활동하고 있던 여러 업체에서도 광고 계약을 해지당하며 손절 엔딩을 맞았다고 하네요. 페라니의 가짜 기부 사건 이후 이탈리아 당국은
자, 이제 김장이 다 끝나가네요.
아니 들을까?
이제 무김치 마지막 담고요. 이렇게 해서 김장이 끝났습니다. 조금이지만 열심히 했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자, 이상 현철이네 김장 동영상 이상 끝. 감사합니다.